에코프로비엠이 신고가 갱신을 했습니다. 현재 이십사만 오백 원, 막 천 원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실시간으로 역사적 신고가가 갱신되고 있습니다. 불과 토요일까지만 하더라도 뭐 찌라시 나오면서, 심지어 그게 일 년 전에 나왔었던 떡밥이 그대로 나오면서 주말 동안 주주분들을 좀 많이 힘들게 했을 텐데 뭐 결과는 깔끔하죠. 신고가 갱신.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 공매도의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전에 한번 다루긴 했는데 아마 며칠 후에 오늘자 것까지 보면 조금 더 재밌을 거예요. 근데 일단 지금까지 삼월 이십일까지 업데이트된 내용 기반으로 걔네의 상황이 지금 어떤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잔고 금액과 주가는 좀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다. 그건 정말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단순한 메커니즘 상에서 파는 사람이 많고 공매도가 많고 하면 주가는 눌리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종목들, 뭐 코스닥이나 코스피에 있는 일반적인 종목들은요, 실제로 거의 반대로 정확히 움직여요. 근데 반대로 가지 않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공매도가 더 이상 먹히지 않는 상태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잔고를 늘리면 늘릴수록 주가가 눌려야 되는데 전혀 눌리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월 막 십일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공매도를 치면 칠수록 어느 정도 눌리는 경향성이 있었고, 공매도 잔고 금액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주가는 오르는 경향성, 역의 관계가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정확히는 이월 팔일과 이월 십일 요 사이쯤부터 역전 현상이 나왔고요. 이때부터는 아마 많이 똥줄이 탔을 겁니다. 좀 스마트한 공매도였으면 아마 요때쯤부터 그냥 숏커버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월 십일까지 아마 숏커버를 하지 않은 물량들은 일단 일 차적으로 삼월 이일날 한번 숏 스퀴즈가 나왔었고요. 잔고 금액 터지면서 주가 터지면서 청산당하는 게 보였었고, 그리고 그로부터 한 이, 삼 주 지나고 나서 삼월 십일 날 두 번째 숏 스퀴즈 나왔습니다. 요때랑 요때 두 번이 숏 스퀴즈 나왔다라고 저는 봐요. 뭐 물론 뭐 정확히 어떤 계좌에서 숏 스퀴즈가 터졌고 얼만큼 터졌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증권사 직원들이 쓰는 프로그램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뭐 육안으로 보기도 딱 그렇죠. 주가 팡 뛰면서 청산당한 거 두 번 보이시죠? 근데 아마 며칠 후에 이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삼월 이십일자가 아니라 이십삼일까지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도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보는 호가창에서는 숏스퀴즈의 모습이 보여요. 단순하게 갚는다는 개념이 아니라 강제로 상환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한두 달 전쯤에 일월 달에도 한번 말을 했었고 이월 달에도 저라면 여기다 공매도 안 칠 것 같다. 그때가 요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 입장에서 말고 공매도 포지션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공매도가 먹히지 않는데 여기서 공매도를 치고 있는 게 잘못된 전략인 거거든요. 그거를 거기서 그만둬야 되는데 그 이후로 계속 공매도를 쳤습니다. 사람들은.
또 제가 대량 잔고 보유자들 공개를 했었죠. 한투 공개를 했었고 다른 기타 외국 기관들이 있었는데 아마 오늘자 기준으로 계속 그걸 들고 왔다면 청산되는 게 정상입니다. 이월 초부터 그리고 그 전부터 물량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아마 버티고 있다? 공정한 규율에 따르고 있다면 지금 이미 거의 다 청산이 되어가지고 없어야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정보가 참 일반 사람들과 증권사가 참 제한이 되어 있는 게 이월 이십일일 떠있고 삼월 십사일 요 두 단서가 있고요. 그 이후로 계속 공시 의무 발생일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두 번의 큰 공매도를 쳤고 그 이후로 숏커버가 나오면서 본인들의 물량 수량이 바뀌기 때문에 공시 의무가 발생을 했다라고 추론할 수 있을 뿐이지, 사실 여기 뒤에 한 칸 더 있어야 되거든요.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게 안 떠 있단 말이죠. 이런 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니 대량 보유자들 주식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수량까지 다 뜨고 평단 얼마치 다 뜨는데, 그리고 변동 내역이 있을 때마다 얼마에 매도했고 대주주들은 다 그런 걸 공개하잖아요. 근데 왜 반대로 이렇게 공매도의 잔고 대량 보유자들은 평단과 수량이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월 이십일일이니까 한창 주가 오르기 딱 요쯤이었잖아요. 그 이후로 쫙 떴는데 삼월 십사일 최근에도 추가적인 공매도를 쳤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모간스탠리도 보이는데 사실 모간스탠리는 원래 공매도로 좀 유명한 애들이죠. 골드만삭스, 모간스탠리가 특히나 국내에서 공매도를 좀 많이 칩니다. 거기에 한투가 같이 껴있는 거죠. 근데 저의 기본적인 그냥 산술 계산으로 봤을 때는 지금 유, 이 목록에서 조만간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여튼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뭐 사실 오늘의 실시간 데이터가 뜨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십 일자까지 가져왔잖아요. 근데 현재 에코프로비엠 주가가 실시간으로 이십사만 오천 원이니까 요렇게 됐을 거란 말이죠. 얘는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 않았다면 공정한 공매도의 체결과 상환 그 구조가 맞지 않다라는 거겠죠. 음, 빠르면 뭐 이번 주에 볼 수도 있고, 느리면 뭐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확인해 보면 되겠지만 요, 요 구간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그냥 사실 그냥 신고가 갱신 기념으로 공매도 친 애들 놀리려고 영상 찍은 거고요. 아직 장시간 세 시간 남았으니까 더 지켜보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